우리가 현대인들이 막 엄청난 노동을 많이 하죠.
맞아요. 몇 시간을 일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왜 다이어트를 해요? 그렇게 피곤하고 그렇게 회사에서 굴려지고 있는데 왜 우린 다이어트를 해요?
몰라, 살이 찌더라고.
피곤함하고 살이 빠지는 거는 연관관계가 없어요. 자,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속도가 있죠. 어떤 기간만큼 빠진다. 그리고 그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죠.
그죠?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 이런 거.
근데 원래 모든 속도라는 게 천천히 가다가 뭔가 빡 붙는, 다이어트에도 가속도를 붙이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가속도. 어?
오늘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이어트 가속도 붙이는 방법. 자, 까보시죠. 자, 첫 번째로는 바로 꾸준함이에요.
아, 진부하다.
진부하죠. 근데 이걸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살이 언제 갑자기 급찔까요?
잘 먹을 때 토실토실하게.
근데 우리가 어느 순간 뭘 먹었다고 갑자기 살이 찌는 게 아니에요.
어, 맞아. 그건 그래.
그 이유가 뭘까요?
살이 찌는데 가속도가 붙나?
그렇죠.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속도가 붙는 게 어떤 일을 하나 했다고 가속도가 붙는 게 아니에요.
어, 어쩌다 폭식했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원래부터 꾸준히 꾸준히 우리 몸에 에너지하고 음식물을 넣어줬기 때문에 그게 어느 순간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기점으로 인해서 도화선이 돼서 터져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가속도가 붙은 거라고요.
응.
근데 그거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왜 다이어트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왜 다이어트는 어느 순간 무슨 짓을 조금만 뭔가 바꾼다면 가속도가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이어트의 가속도의 무조건의 기본은 꾸준함이 바탕이 돼 있어야 돼요.
어, 어느 날 갑자기 살 빠지지 않는다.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요. 계속 쭉 어느 정도 일정 속도를 밟고 있어야지, 그러다가 엑셀을 밟는 거죠.
그죠?
근데 가다가 멈췄다가 가다가 멈췄다가 가다가 멈췄다가 이러는데 가속도를 어떻게 붙여요?
그치?
다이어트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잖아요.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가 뭐 했다가 잠시 멈췄어. 그리고 다시 다이어트를 했다가 뭐 어느 날 폭식했어. 그리고 다시 다이어트 하다 어느 날 또 포기했어. 이러니까 가속도가 안 붙는 거죠.
음,
꾸준함이라는 게 다이어트를 오래 유지하는 것도 있지만 그 다이어트를 가지고 계속 계속 실천을 해나가야지만 그게 나중에 쌓여가지고 어느 순간 어떤 방향성을 바꿈으로 인해서 그게 바로 가속도가 붙는 거라고요.
음.
다이어트 가속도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무조건 꾸준해야 돼요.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충분한 휴식이에요. 쉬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말이 안 맞잖아.
물론 아무것도 안 하고 먹으면서 누워만 있으면 살은 찌겠죠.
응.
근데 여기서 충분한 휴식이라는 거는 적절한 휴식. 아무리 다이어트를 빡세게 한다고 가속도가 붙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가 어느 정도 꾸준히 유지되고 적절한 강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충분한 휴식이 들어가 줘야지만 다이어트의 가속도가 붙어요.
어.
그냥 사람을 많이 굴리면은 사람이 살이 빠질 수도 있어. 근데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현대인들이 막 엄청난 노동을 많이 하죠.
맞아요. 몇 시간을 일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왜 다이어트를 해요? 그렇게 피곤하고 그렇게 회사에서 굴려지고 있는데 왜 우린 다이어트를 해요?
몰라, 살이 찌더라고.
피곤함하고 살이 빠지는 거는 연관관계가 없어요.
어.
그렇게까지 연관관계가 없다고요. 운동을 하면서 피곤해져야지 딴 걸 한다고 피곤해진다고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고요.
왜 그래도 힘들어가지고 칼로리 쓰잖아. 공부하는데 칼로리가 그렇게 많이 든다던데.
근데 왜 대학 가서 살 빠진다는 소리를 해요?
고삼 때 살이 찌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잖아. 왜 우린 그렇게까지 지금까지 인지를 하고 있으면서 왜 피곤해야지만 다이어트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진짜 옛날에 농사를 지으면서 진짜 먹는 거 없이 맨날 농사 짓고 맨날 밭 갈고 이런 사람만 살이 빠지는 거지, 현대인이 아무리 피곤해봤자 살이 빠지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요.
음.
그리고 어느 정도 그 피곤을 넘어가지 않으면 우리 몸은 피곤함을 가지고 살을 빼려는 생각을 안 해요.
음.
오히려 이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얘가 좀 이상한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저장된 에너지를 계속 가지고 있으려고 하지 얘를 왜 써요?
음. 긴축재정.
그럼 돈을 풀어요?
아니요.
우리가 막 갑자기 과소비를 해요? 적절하게 돈을 벌어줘야지만, 진짜 그 쥐꼬리한 월급이라도 좀 따박따박 들어와야지만 소비 무력이 생기고 소비 패턴이 생기잖아요.
계획.
적절한 휴식을 취해줘야지만 살을 빼려고 해요.
응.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이건 앞에 하고도 연관이 될 수가 있는데, 너무 피곤하면 다이어트를 오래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지.
내가 지금 아파서 돌아가시게 생겼는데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고 앉아있어. 짜증나 죽겠다고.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커피가 아니면은
날 깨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날 깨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내 잠을 설치게 하는 그 까마귀가 너무 짜증나. 제가 자연의 생물이고 사랑을 받아야 되는 하나의 생명체지만 제 목소리가 너무 죽을 것만 같아. 매미는 왜 살아있는지 모르겠어. 이제 매, 여름 가가지고 매미가 줄었는데 이제 귀뚜라미가 울어. 어떡하라고. 이렇게 된다니까요. 사람이 너무 날카로워져가지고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다이어트를?
아니, 경험담이세요?
오래 유지를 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를?
아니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유지를 하고 그리고 다이어트에 가속도를 빵 붙이기 위해서는 충분히 쉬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응.
여기에는 충분한 잠과 적절한 음식 섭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응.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바로 복합적인 다이어트예요.
그게 뭐예요?
이게 뭘까요? 그냥 쉽게 말하면은 운동만으로 살을 뺄 거야.
아.
나는 식단만으로 살을 뺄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운동하고 식단 둘 다 해서 살을 뺄 거야가 더 가속도가 붙이기 쉽다는 거예요.
어.
물론 운동만으로도 살을 뺄 수 있고 물론 식단만으로도 살을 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를 하면 왜 듀얼 코어가 왜 더 좋죠?
더 좋죠. 코드.
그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이에요.
에너자이저.
그렇죠. 내가 아무리 수학을 잘한다고 수학만으로 대학을 가기가 그렇게 쉬운가요?
아니죠.
그래도 다른 게 성적이 안 나오고 내가 그렇게 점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같이 좀 공부해가지고 얘네를 조금이라도 올리는 게 대학교를 더 높이 진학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거가 똑같은 거예요. 근데 다이어트는 꼭 너무 획일화된 방법으로 한 사람들이 하려고 해요. 식단만으로. 어, 저 운동 싫으니까 안 할 거예요. 운동 꼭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이렇게 빡세게 하지 마시고 그냥 걸어라도 다니세요.
응.
왜 꼭 운동을 꼭 역기를 들고 막 이래야 돼요? 그런 게 운동이 아니고 진짜로 수능할 때 수학이 일 등급이고 국어가 한 삼 등급인 것처럼 그렇게 운동을 하시라고요.
응.
그렇게 식단을 하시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다이어트가 유명하대 해보는데 그것만 하지 말고 이미 내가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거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시도를 해보라는 거죠.
응.
그렇게 하셔야지만 더 빠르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뺄 수가 있다.
응.
하나만 고집하는 게 그렇게 멋져 보이나요? 그런 사람들이 장인이 되는 거죠. 내 반평생 외길 인생.
응.
얼마나 멋있어요.
응.
근데 다이어트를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내 다이.
다이어트 식단 사십 년 외길 인생.
멋있어 보여요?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다이어트 운동 오십 년 외길 인생. 어, 물론 사십 년 동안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존경스럽지만 부럽진 않잖아요.
그죠? 약간 굳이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죠. 그런 거와 똑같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한 우물만 팔 필요가 없다.
왜냐면 같이 하면 좋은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예요? 꾸준히 해야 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되고 그리고 복합적 운동하고 식단을 같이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지금까지 제가 뭐 했던 이야기죠? 다이어트의 기본이에요. 근데 이 기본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잘 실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의 가속도가 안 붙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뭔가 특별한 게 아니고 다이어트를 기본적으로만 하면, 다이어트의 기본만 지키면 가속도는 무조건 붙게 돼 있다.
사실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괜히 마음이 조급하니까 지키지 않게 되는 건데 오히려 이걸 지켜야지만 가속도가 붙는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여러분들만의 다이어트 가속도를 붙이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